아무리 비싼 강의, 좋은 강의를 들어도 관리가 되지 않으면 학생들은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프로필에 이제 자기들이 공부하는 사진 이렇게 해놓고 뭐 라면 먹고 있고, 또 그냥 그 공부하는 페이지만 이렇게 사진으로 해놨다가 화면에 비췄다가 잠깐 누워서 유튜브 보다가 한 10분 지나면 다시 한 장 넘기고 또 다시 눕고. 그래서 다른 친구들보다 좀 강점을 살리기 위해서 중학교 때부터 나의 진로는 뭐고 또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독후감을 쓰고 어떻게 수행평가를 챙겨야 될지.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계양구에 위치한 영인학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28살 김영수 부원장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단순히 학원이라는 곳이 어떤 시스템인가, 또 내가 일을 하면 잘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과 소통하다 보니까 공부를 되게 못하는 학생들이 있었는데 저랑 상담하고 나니까 등급이 막 2등급씩 오른 거예요. 그런 뿌듯함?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이곳에 갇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학원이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저희 원장님께서 아이들을 공부를 되게 많이 시키시는데 아이들이 그냥 멍 때리거나 혹은 자기가 읽었던 거 계속 읽고 있거나 이런 부분이 조금 안 좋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리고 저는 아무리 비싼 강의, 좋은 강의를 들어도 관리가 되지 않으면 학생들은 성적이 오르지 않는다 라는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철저하게 관리를 해줄지, 또 이 아이들을 진심으로 케어해줘서 어떻게 하면 성장시킬지, 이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것이 하이테크 하이터치랑 하면하지라는 관리형 프로그램입니다. 그냥 저도 스터디를 처음에 만들자라고 했는데 이름은 딱히 붙이지 않았어요. 하지만 뭔가 좀 의미 있게 아이들을 끌어당기고 싶어서 뭐가 좋을지 하다가 제 고등학교 때 좌우명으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만 해도 성적이 그렇게 좋지 못한 학생이었어요. 하지만 내가 정말 마음을 먹고 공부를 해보니 고2 때부터 원래 제가 1학년 때 5등급이었다가 2학년 때 3등급, 2학년 2학기 때 2등급, 3학년 때는 결국 1등급까지 찍었는데 정말 못하는 학생이었으니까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해보니까 아, 하면 할 수 있는구나. 아직 안 한 것뿐이지 하면 누구나 할 수 있다 라는 의미를 담아서 너네들도 다 할 수 있어. 하면 하지! 라는 의미로 그렇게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
저는 처음에 아이들한테 약간 좀 설명회를 먼저 진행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할 수 있도록, 너네 지금 시작을 안 한 것 뿐이야. 너네도 하면 할 수 있어. 누구 누구 너 해봤어? 공부 시작한 것 같아 제대로? 아니요. 봐봐, 넌 안 해서 못하는 거야. 하면 너도 누구나 할 수 있어. 그러면서 제 학창시절 얘기를 해주면서, 아, 그러면 아이들도 맨날 똑똑한 선생님들이 말할 때는 자기들이 공감이 안 되는데 정말 나보다도 성적이 안 좋았던 사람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1등급까지 찍었다는 스토리를 들으니까 나도 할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을 처음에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아이들한테 국영수 사과를 주차별로 시험 범위를 정해준 다음에 아이들이 시험을 통과할 때까지 볼 수 있게끔 하고, 또 시험 보기 전에는 그 1학기 시험 범위까지의 내용들을 관련해서 교재나 뭐 학습 자료들을 제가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학생 한 명 한 명 모두 계획표가 다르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래서 일단 공통적으로 학교별로 공통 계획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결국의 목표는 시험 일주일 전까지 내가 시험 범위를 마스터할 수 있도록 제가 미리 주차별로 계획표를 다 짜두고요. 다만 학생별로 좀 다른 점은 예전에는 제가 전 과목을 강제로 시켰는데 요즘에는 좀 잘하는 친구는 5과목 다 가능하고, 혹은 좀 진짜 4, 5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탐구 과목조차 버거운데 국영수까지 그렇게 관리를 하게 되면 너무 부담스러워하고 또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특정 과목들에 대해서 아이들과 1대1 상담을 통해서 조율을 해서 개인적으로 과목들은 다 다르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험 범위를 모두가 통과한다는 것은 쉽지 않아요. 왜냐면 제가 한 20문제를 내주면 커트라인이 4개 정도거든요. 그럼 분명히 학습이 저조한 학생들은 통과하지 못해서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친구들은 이제 제가 주말까지 좀 불러서 좀 늦게까지 공부를 시키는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먹을 거에 약해요. 그래서 같이 저도 오래 있으면서 먹을 것도 사주고 으쌰으쌰 동기부여도 시켜주고 난이도도 제가 직접 문제를 만들어서 좀 낮게 해준 다음에 나도 맞을 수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해주면서 점차 난이도를 올려가면서 아이들도 성취감을 갖고 공부의 재미를 들을 수 있게끔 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그냥 학기 중에는 아이들이 공부할 시간이 많이 없다 라고 해서 방학 때 어떻게 하면 공부를 시킬까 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가장 결정적인 요인은 제가 처음에 기존에 있던 방학 시스템을 봤을 때 학원에서 나와서 자습하는 친구도 있지만 10 to 1이라고 이제 원장님께서 줌으로 집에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관리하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아이들이 이제 원장님께서 나이가 많으시다 보니까 프로필에 이제 자기들이 공부하는 사진 이렇게 해놓고 뭐 라면 먹고 있고, 또 그냥 그 공부하는 페이지만 이렇게 사진으로 해놨다가 화면에 비췄다가 잠깐 누워서 유튜브 보다가 한 10분 지나면 다시 한 장 넘기고 또 다시 눕고 막 요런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근데 저는 다 그걸 알잖아요. 그래서 아, 얘네 진짜 일찍 일어나는 것도 스트레스인데, 그리고 굳이 얻어가는 것도 없는데 원장님도 스트레스, 아이들도 스트레스면 좀 새로운 거를 내가 개발을 하고 싶다 라고 해서 하이테크 하이터치를 개발하게 됐고요. 그래서 뭐 진로 특강도 작년부터 시작하게 되었는데, 요것도 저희 ISYOU 김강훈 대표님께서 맨날 똑같은 이름의 방학 특강 시시하지 않으신가요? 그러면서 저는 뒤에 2.0, 1.0, 3.0을 붙인다고 하신 그거를 이제 제가 감명 깊게 들어가지고, 아, 그러면 3.0만 뒤에 붙이자. 있어 보이잖아요, 되게. 근데 프로그램을 하나 추가해야 될 것 같다 라고 해서 이제 진로 특강도 요번에 기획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2022 개정 교육 과정 때문에 안 그래도 생기부가 더 중요해지는데 꿈이 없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학기 중에는 수행평가도 많고 뭐도 많은데 나의 꿈에 대해서 수행평가를 쓰는 친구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보다 좀 강점을 살리기 위해서 중학교 때부터 나의 진로는 뭐고 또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독후감을 쓰고 어떻게 수행평가를 챙겨야 될지 이런 것들을 미리 연습시켜서 다른 친구들보다 더 생기부를 잘 만들 수 있도록, 생기부를 디자인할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한 진로 특강입니다. 네, 저는 강의라기보다는 아이들 검사를 우선 시킵니다. 다중지능 검사, 그리고 학습 방해 원인 검사, 그리고 계열 성향 검사 후 진로 흥미까지 하고요. 아무래도 계열과 진로랑 여러 가지 검사를 하다 보면은 1순위가 다 다른 학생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너 이런 직업이 좋아, 이런 직업이 좋아 물어보고, 아, 이 직업 몰라요 저는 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아, 이런 직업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제가 설명을 해주면, 아, 쌤 저 그러면 이거 한번 진로로 한번 정해볼게요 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상 아이들이 이 직업이 어떤 일을 하고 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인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한테 책을 한 권씩 다 선물을 해줍니다. 그럼 아이들이 책을 읽고, 아, 이 직업은 이런 걸 하는 직업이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까를 고민하게 만들고, 거기에 맞게끔 고등학교 수행평가 양식을 제가 준 다음에 아이들이 직접 쓰면서 아, 나 이 직업을 하면 수행평가 말아먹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실제로 경험을 먼저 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고등부 같은 경우는 탐구보고서를 실제로 쓰면서 더 깊게 들어가죠. 그러면 탐구보고서를 쓰면서 아, 내 직업은 또 내 과는 이런 걸 구체적으로 배우는구나. 그럼 면접 때 이런 게 나오겠네? 난 과연 이런 걸 잘 할 수 있을까를 진지하게 고민하게 만들어주고, 학교 가기 전에는 완벽한 나의 진로에 맞는 거를 다 학습하고 갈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이들별로 제가 개별적으로 학습 계획안을 작성해주고 있고요. 플래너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플래너를 작성하면 그 실제 공부한 내용과 플래너를 들고 저한테 1대1 검사를 받고 있고요. 또한 그 계획서 안에 어떤 날은 어떤 인강을 듣고 어떤 날은 어떤 시험을 보고 요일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문제를 시험 보는 날은 제가 시험지를 주고, 그리고 틀린 문제를 오답 유사학습을 계속 뽑아주면서 자기가 모르는 유형이 없게끔 마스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마지막에는 자신이 들어갈 학교에 대한 기출 문제를 풀어보면서 우리 학교 시험이 정말 이런 거구나, 어렵다, 중학교 때와 다르다, 고1과는 다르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기출문제도 시험 보고 그 점수를 토대로 아이들과 1대1 상담을 하면서 너는 몇 등급 예상이다, 이런 것까지 마지막으로 진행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플래너는 월간 플랜, 주간 플랜, 일간 플랜이 있습니다. 학생별로 월간 목표를 잡고 그 월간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어떤 2주에는 뭘 해야 될지 주간 목표를 잡고, 그럼 주간 목표는 뭘 해야 이룰 수 있는지 일간 목표를 잡을 수 있는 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자신의 목표를 적어보고 또 수면 시간을 적는 란이 있는데요. 그 수면 시간을 추가한 이유가 뭐냐면 아이들이 수면 템포가 굉장히 중요한데 나에게 맞는 최적의 수면 시간은 몇 시인지 아이들한테 좀 느끼게 해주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6시간 잤을 때가 오늘 집중이 제일 잘 된 것 같아. 7시간 잤을 때가 제일 집중이 잘 된 것 같아. 반대로 4시간 자야지 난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 매일매일 기록하다 보면은 아, 나에게 최적의 수면 시간은 몇 시간이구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 칸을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나한테 칭찬해주고 싶은 점, 또 나한테 아쉬운 부분 한마디. 칭찬해주고 싶은 점은 요즘 아이들이 칭찬을 잘 못해요. 남한테도 칭찬을 못하지만 자기 자신에게 칭찬도 잘 못하니까 너 이렇게 잘했어. 오늘 잘했어. 스스로 좀 어느 정도 칭찬해줘. 이런 느낌을 받고 자신도 뿌듯할 수 있도록 그 칸을 만들었고, 아쉬운 부분은 내가 내일은 이것만 고치면 더 완벽한 나를 만들 수 있겠다 라는 피드백, 스스로의 피드백을 좀 쓸 수 있게끔 그런 란도 만들었습니다.
어? 누가 남 놀라게 그런대가지고.
오, 2.